아, 그리고 지금 주변에서 읽은 사람들이 다 세네 시간만 다 읽었대요. 제 주변에서 읽은 사람들이 제가 그 몇 명한테 보냈거든요. 다 세네 시간만 읽었다고. 그냥 쭉쭉 읽었다고. 네. 그게 너무 이 책의 장점인 것 같아요. 쭉쭉 읽힌다. 음. 아, 너무 좋아. 딱 국회의원으로.
어서 오세요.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유, 뭐, 중구 발전을 위해서 고생하셔서 어머니 자자해.
내가 저 페이스북에서는 페이스북에서는 자, 자주 뵈요.
아, 자주 뵙죠. 매일 뵈야죠.
페이스북에서
중구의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서양호 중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정원오 성동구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김용석 서울시의회 원내대표의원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차가 아, 밖에 계세요?
밖에 계세요. 책을 많이 사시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자, 신원철 서울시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지금 오고 계시나요?
최재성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제가 국회의원인 줄 얼굴을 얼굴, 알고 살았으니 천만다행입니다. 또 다른 회장님 계시고. 네. 네. 청와대 민정비서관 김영배 비서관님 이제 순서가 나올 건데요. 전 청와대 비서관이신 김영배 비서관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원만한 사회를 위해서 인사는 조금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이 많이 혼잡합니다. 자, 다음은 여기 있습니다. 좀 순서가 늦으신다.
어렵죠? 예, 이 자리에 소상공인 대표들도 여러분 와 계신데 참 힘들어요. 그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에, 하여튼 현상은 힘들단 말이죠. 그런데 에, 우리 전순옥 위원장이 십구 대 국회에 계셨잖아요. 그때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서 진짜 소상공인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한 아, 뭐 그런 사람이 한 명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일 번이 전순옥이다. 그렇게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십니까? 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우리 소상공인들이 어려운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순옥이 이십 대 국회에 못 들어온 것도 그 중에 하나다, 저는 그렇게 봐요. 동의가 되세요? 안 되세요?
갑니다.
예, 근데 제가, 제가 그래도 세상 돌아가는 것, 경제 현상을 조금 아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빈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진짜 전순옥 위원장은 십구 대 국회에서 소상공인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성과도 냈어요. 당장 우리 종로구에 봉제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하여튼 저보다도 더 앞장서서 그분들하고 일을 했으니까요, 전순옥 위원장이. 그런데 이분이 빠지고 나니까 이십 대 국회가 제 역할을 다 못하고 있다 하는 반성을 이 자리에서 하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치유하는 방법이 뭐예요? 보내야 되겠죠? 예. 어떻게 보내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네, 박수!
예, 그 우리 소상공인의 친구 전순옥, 정말 항상 열정적으로 책임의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 전순옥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께서 꼭 보내주셔야 됩니다. 예, 제 말씀 알아들으셨죠? 예, 그럼 우리 오늘 확인하는 겁니다. 전순옥을 보낸다! 보낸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훌륭한
국회의원은 초선입니다. 어, 정말 우리 여의도가 많이 허전했습니다. 어, 촛불 시민혁명으로 어, 국정을 맡고 있는 우리 문재인 정부의 여러 가지 노동정책과 관련해서 노동 현장에서 많이 어, 기대를 기대만큼 진전이 없어서 많이 어, 걱정하고 염려하고 계신데요. 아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께서 아까 우리 정세균 의장님께서는 뭐 좀 특별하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여의도가 많이 허전합니다. 꼭 어, 오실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서울시에 뭐 여러 개 지역위원회가 있지만 어, 구청장 두 분하고 함께하는 또 지역에는 중구 성동을 지역이 아닌가 싶네요. 우리 서양호 구청장님도 오시고 정원오 구청장님도 와 계신데 직접적으로 못 도와주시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남인순 최고위원님, 또 전혜숙 행정안전위원장님, 김상희 위원장님, 오제세 존경 대선배님 다 함께 계신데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책을 방금 받아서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몇 장 넘겨보니까 느낌이 옵니다. 특히 우리 지금 올해 경제사정이 만만치 않아서 소상공인들 또 어려운 노동자들도 많으신데요. 전순옥 위원장님은 여의도에서 꼭 필요로 하고 아마 중구 성동을에서도 필요하신 분인 것 같은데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함께 해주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출판 축하드리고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올해 어, 한 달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보니까 아, 정말 열심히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셨어요. 그리고 어, 특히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정말 정열적으로 일하셨는데 제가 어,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어, 가만히 보니까 저런 분이 국회의원이 계속해서 돼야 우리나라 정치가 어, 정말 잘 되겠구나. 정말 자격 있는 국회의원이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 정치 발전에서는 꼭 필요한 분이 바로 저분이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물론 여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시지요? 네, 열여섯 살 때부터 어, 오빠의 그, 어, 노동운동을 보고 그때부터 아마 정치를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가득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치를 잘할 분이다.
대표를 맡은 이유는 전순옥 의원님이 하고자 하는 대한민국의 구십이 일을 할 수 있었던 건 다 순옥 언니 덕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순옥 언니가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전순옥 선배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소상공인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서영교.
아, 앞에 우리 저 우리 서영교 의원님이 화끈하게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어, 우리 서영교 의원님 정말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 뭐 여러 가지 좋은 것도 하시고 특히 중랑구, 성동구, 중구의 공통점이 뭐냐면 잘 아시는 것처럼 봉제업을 중심으로 해서 소상공인이 굉장히 많다는 공통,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당의 소상공인의 특별위원회 위원장도 맡고 계시고 오기 전에 책을 쓰신 것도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책 제목이 뭐였죠? 소공인이라는 책 쓰셨습니다. 어, 영국에서 유학도 하시고 계속 어, 또 이 중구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건 그 운명적으로 어, 전태일 열사를 우리 전순옥 의원님 말씀드릴 때 전태일 열사를 뗄 수야 뗄 수, 뗄래야 뗄 수 없는 문제가 있는데 바로 이 중구 평화시장 일대에서 많은 우리 대한민국의 노동자들이 칠십 년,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을 뒷받침하면서 그 그늘 속에 어, 열악한 노동환경과 저임금 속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제는 많이 어, 노동환경이 개선됐으면 했지만 그때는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고 하면서 자신의 몸을 불태우면서 희생했던 그 헌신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성장의 밑거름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 뜻을 잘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 받아들여서 어, 우리 노동자들의 삶과 함께 소상공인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셨습니다. 제가 십구 대 의정활동을 전순옥 위원장님하고 같이 했었는데 자나깨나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걱정을 누구보다 하세요. 아, 정말 어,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정치인들이 형식적으로 아, 내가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하고 계신데 그런 말씀이 아니라 진짜 진정성, 가, 가슴에서 절절하게 본인의 그 정말 어, 마음에서 나오는 말씀을 하시는 모습을 제가 여러 차례 보면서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 같은 분이 다시 국회에 들어오신다면 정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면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분이라고
전순옥 위원장이 주최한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하면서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위원장님의 열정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단 하나의 대학생 친구가 있었다면 라고 외쳤던 우리 전태일 열사, 근로기준법을 지켜라 라고 외쳤던 그 여동생답게 여러분 옆에, 당신 옆에 서려고 이만큼 걸어왔던 그 에세이와 삶의 흐린 흔적들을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시장 박원순입니다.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신 곁에 서려고 이만큼 걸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 전순옥 위원장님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우리의 노동의 새로운 역사를 써주신 전태일 열사의 동생이면서 또 이소선 여사님의 딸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지금 어, 우리가 지역의 직능단체 회장님들이 참 많이 오셨는데요. 저희가 인사 소개를 다 제대로 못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어, 미리미리 좀 다 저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인사드리지 못하고 죄송하고요. 우리 바르게 살기 조골 회장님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상공회의소 김한솔 회장님 계시죠? 네, 그리고 많은 분들 지금 어, 인사를 다 못 드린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리고요. 또 우리 민주평통 자문위원회 중구지회장 박장선 회장님 계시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자유총연맹 전순옥에게 또 함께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어, 제가 여기 제목에다 쓴 것처럼 당신 곁에 서려고 이만큼 걸었습니다. 근데 이 책 내용은 사실 정치적인 거나 제가 소상공인 활동을 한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전순옥이 걸어온 길을 에세이식으로 그냥 생각해서 좀 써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구의회 의장님 그리고 시의원, 구의원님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는 정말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또 믿어주시고 함께해 주신 모든 우리 어, 중구 성동을 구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항상 제가 너무너무 사람들이 많이 얘기해요. 얼마나 힘드냐 원외에서 활동하기에. 저는 행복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사 년 동안 너무 행복했거든요. 우리 구민들 만나면서 항상 행복했고 즐거웠고, 그리고 또 잠을 아침에 깨면은 아, 오늘은 또 어떤 분들을 만날까 이런 기대, 그리고 기대를 하고 밖에 나가면은 항상 모든 분들을 만났을 때 정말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 전순옥, 여러분들의 곁에 서 있는 전순옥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토크쇼를 진행하게 된 저희 사회자인인데요.
왜 이렇게 다 올라오세요?
그냥 올라왔어요.
오늘의 주인공이시잖아요.
헤어스타일하고. 네.
예. 아, 오늘 우리 전순옥님께서 이 중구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많으시고 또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 넘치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또 감사의 인사 말씀을 전해드린 것 같은데요. 예, 오늘 당신 곁에 서려고 이만큼 걸었습니다. 책을 읽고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저희가 미리 받아서 질문지를 저희가 대신 읽어서 읽도록 할 텐데 우리 의원님께서 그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중구에서 가장 첫 기억은 제가 세 살 때 중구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은 조금 없는데 한 다섯 살, 여섯 살 되면서 기억나는 거는 남산에 올라가서 많이 놀았고요. 저희가 처음에 남창동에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해운동에도 살고 남산동에도 살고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살았는데요. 어린 시절은 그때까지는 그런 생각 제일 많이 나고, 그 다음에는 제가 제일 기억나는 거 하나는 남산 케이블카가 들어왔는데 케이블카를 탈 수가 없어요. 어린애들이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맨날 친구들 몇 명하고 케이블카 밑에 앉아가지고 케이블카 밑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를 보면서 저거 타고 싶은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근데 수위 아저씨가 우리만 보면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쫓겨나오고 그랬습니다.
아, 그런 기억이 있으셨군요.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아, 제가 또 하나 이게 궁금한 걸 적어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봅니다. 역사적인 순간도 많이 마주하셨을 텐데요. 혹시 그 역사적인 순간이 기억나는 건 뭐가 있으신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계시네요. 역사적인.
중구예요. 아, 중구의 역사적인 거는 아마 사일구가 났을 때 같은데요.
네.
사일구 때입니다. 그 사일구 때, 오일육 때 제가 여기 살고 있었는데 그때는 남대문에 어, 지하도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지하도를 건너서 지금 현재 상공회의소가 있는 곳으로 가면은 남대문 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남대문 초등학교 바로 입학하기 직전인데요. 거기에서 어, 저희가 남산 초, 거기 그 어, 지하도 난간에 제 큰오빠, 전태일 큰오빠, 작은오빠하고 제 셋이서 거기 앉아 있었는데 어떤 큰 아저씨들이 막 오더니 우리를 막 비켜달라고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어른 아저씨들한테 쫓겨나왔는데 거기에 바로 다른 아저씨들이 앉아있다가 사일구 때 막 총을 쏘고 막 전쟁처럼 그렇게 저는 느껴졌거든요. 근데 총이 바로 날라와서 저희 오빠가 앉아있던 자리에 앉아있던 아저씨가 총을 맞고 쓰러지는 그런 역사적이면서도 굉장히 슬픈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
도자기가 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같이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의 소중하게 썼던 초대장이 오늘의 도자기가 되어 이렇게 진전하고 오고 있습니다.
박수!
같이 할까요?
해!
네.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이렇게 많이 여러분의 이름이 소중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아, 궁금하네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세워주실래요? 뒤로.
우리가 좀 되자 이런 생각도 같이 했습니다. 괜찮은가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다 가지고 오셔서 또 이렇게 어, 이거를 하나로 보자기로 만들어 주신 분들도 봉제 미싱사 언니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지금 우리 전순옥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중구와 성동구가 전국에서 봉제 공장이 가장 많은 곳이 맞죠? 예, 그리고 우리 지역의 상징인 요 원단의 자취를 모아가지고 초대장을 만들고 그리고 하나 된다는 의미로 이렇게 보자기를 만든 거죠. 아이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컨셉이고, 자, 이상으로 당신 곁에 서려고 이만큼 걸었습니다. 출판 기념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잠시 동안 어, 여러분 앞으로 모두 나오셔서 기념 촬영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전순옥 화이팅!
잠시만 저도 찍고요.
네, 네, 네. 네, 사회자님 들어오셔야죠. 네, 빨리빨리 들어오세요. 늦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되겠습니다. 중구 성동을 전순옥 화이팅! 늦게 오신 김영호 의원님 화이팅!